수술실로 향하는 이희대 교수는 암 환자입니다. 하지만 이곳 암센터 소장이기도 한 이희대 교수는 국내 유방암 수술 분야에서 손꼽히는 의사입니다. 이제까지 그가 수술한 환자만도 2천여 명에 달합니다. 지난 20여 년간 암과 싸우던 그에게 말기의 직장암이 발견된 것은 2003년이었습니다.
보면은 그 직장하고 대장
절제 수술도 받았고 항암 치료도 받았습니다. 그가 의사로서 암 환자에게 처방했었던 모든 암 치료를 받았지만 암은 간과 골반뼈까지 전이됐습니다.
암이 아까 있던 바로 근처 옆이에요.
다시 수술과 항암 치료를 받았고 지금도 그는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.
요새 건강 어떻습니까, 이 교수님?
좋습니다. 네.
특별히 뭐 지금도 투병 중이고 그러신 건 아닐까요? 어떠세요?
제 속에 아직 암이 있죠. 암이 있는데 이제 내가 이렇게 건강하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, 이게 상당히 보통 사람들은 생각하기 힘들죠. 특별히 또 암 환자들은 더 힘든데, 역설적으로 어떻게 생각을 하면은 마음이 편안할 수 있냐 하면은, 우리가 이제 70, 80, 90 되면 사람은 누구나 죽죠. 근데 그 70, 80, 90대에서 이제 우리 병원 입장에서 볼 때 시신을 기증을 한다든지, 아니면 무슨 사고가 생겼다든지, 아니면 무슨 경찰에서 조사가 필요할 때 우리가 그 시신을 부검을 하게 되거든요. 부검을 해서 보면 암이 있는 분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. 근데 그분이 70, 80, 90을 사실 동안에 암으로 고통을 받았느냐 하면 아니에요, 전혀.
음.
암이 있지만 일생 같이 산 거예요. 근데 그러면은 그 사람도 암 환자죠. 그렇지만 모르고 편하게 살아왔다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가 있죠.
저 생리 때마다 그게 안 통했어요. 이상했어요.
동병상련일까요? 환자들은 암 환자인 이희대 교수가 회진을 돌고 수술하는 모습에서 희망을 얻습니다.
신기하더라고요.
이희대 교수도 암을 극복해 나가는 환자들에게서 자신의 희망을 봅니다.
이희대 교수가 전하는 말입니다.
제가 이제 암 환자를 치료하는 암 전문인데요. 이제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졌습니다. 저도 이제 암에 걸렸으니까. 근데 그 암에 걸린 것도 보통 정도가 아니라 암 사기, 암 사기면은 이제 우리가 말기라고 표현을 하는데, 그런 말기의 고통을 제가 한 3년 정도 수술도 4번 하고 방사선 치료도 3번 하고 항암제 치료도 2번 이상 하면서 상당히 절망적인 순간에 많이들 빠져들어갔죠. 또 특별히 수술하고 첫 수술하고 1년이 있는 그 중간에는 저도 사실은 저 자신을 포기한 적이 있었고, 또 주위에서도 저 친구 참 아까운데 이제 죽었구나 하는 소문이 날 정도로 그렇게 됐는데, 그 어떤 순간에 저한테 그 믿음하고 소망이 들어오는 계기가 돼서 이렇게 지금 잘 이겨가고 있습니다. 물론 제 속에 약간의 암이 존재한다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지만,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거를 이겨가고 있고 또 이겨가는 증거가 컴퓨터 촬영이나 수치상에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, 혹시 여러분들이 암에 걸렸거나 고통 중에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 질병과 암을 이길 수 있다는 그런 내 속에 오기가 있으면 얼마든지 우리가 암 사기를 넘어서 오기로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 과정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그 힘을 내십시오. 힘을 내셔서 내 속에 그 마음을 굉장히 평온한 마음으로 바꿔서 이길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갈 때 굉장히 좋은 결과가 여러분들한테도 저처럼 똑같이 나타나리라고 확신을 합니다. 힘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